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뭐랄까 예상 밖의 소식인데요. 빅테크 지형을 흔들 수도 있는 애플과 구글의 AI 협력 가능성, 이걸 좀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이 두 회사가 손을 잡는다니 진짜 흥미로운데요.
네, 그렇죠. 평소 두 회사 관계 생각하면 정말 놀랄만한 소식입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이 바로 이 내용인데요. 애플이 자사 서비스, 특히 시리 성능을 좀 끌어올리려고 구글의 AI 모델, 제미니 도입을 검토 중이다, 뭐 이런 분석입니다.
네, 저희가 여러 자료들이 좀 종합해 보니까요. 이게 왜 이런 논의가 시작됐는지, 그리고 단순한 기술 제휴 이걸 넘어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더라고요.
맞습니다.
구체적으로 시리 같은 서비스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 또 이게 AI 경쟁 구도나 애플의 그 오랜 전략 있잖아요. 거기에 어떤 영향을 줄지 여러분이 마치 저희 옆에서 같이 듣고 분석하는 것처럼 좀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된 문제인지 그 근원부터 좀 살펴볼까요? 애플 시리, 이게 뭐 출시 이후 계속 좋아지긴 했지만 최근 몇 년 동안 경쟁 AI 비서들이 워낙 빠르게 성장하면서 좀 뒤처진다 이런 평가가 많았거든요.
아, 네, 맞아요. 자료들에서도 그 점은 다 지적하더라고요.
네.
많은 사용자들이 그 질문 답변의 정확성, 아니면 좀 더 자연스러운 대화 능력 이런 데서 좀 아쉽다 이런 분석들이 많았어요. 특히 좀 복잡한 요청이나 맥락 파악하는 거요.
네, 그렇죠.
아, 물론 애플도 이천이십육 년 목표로 시리 대규모 업그레이드 준비 중이다 이런 내용도 자료에 있긴 했어요. 근데
아, 바로 그 지점입니다. 애플 내부적으로도 뭐 당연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겠죠. 그런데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나 구글 제미니 같은 최신 거대 언어 모델들, 엘엘엠이라고 하죠. 얘네들 발전 속도를 보면 음, 자체 개발만으로는 경쟁 우위를 딱 잡기가 좀 어려울 수 있겠다. 이런 현실적인 판단이 작용한 것 같아요.
아,
자료들은 이게 이번 협력 논의에 상당히 중요한 배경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자체 기술 개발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난 애플인데 어, 쉽지 않은 고민이었겠네요, 정말. 그래서 경쟁사인 구글의 제미니가 대안으로 떠올랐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근데 이게 단순히 구글 기술 빌려오는 거, 성능 개선 그 이상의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좀 복잡해지면서도 흥미로워지는데요. 블룸버그 보도를 인용한 자료들을 보면 이게 단순 검토 수준이 아니라 애플이랑 구글이 제미니 라이센스 계약을 위해서 꽤 구체적인 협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협상까지요?
네, 시리에서 일단 제미니 모델을 테스트해보고 그 성능을 평가하려는 움직임이다. 이렇게 풀이할 수 있겠죠?
와, 경쟁사 엔진을 자기 핵심 서비스에 넣는 건데 정말 파격적이네요. 근데 이게 기술적으로 잘 맞을까요? 뭐 시리 기존 기능이랑 충돌하거나 애플이 맨날 강조하는 그 사용자 경험, 이거 해치진 않을까요?
물론 뭐 기술적인 통합 과제는 당연히 있겠죠. 근데 제미니는 현재 구글의 가장 앞선 AI 모델이고 또 다양한 플랫폼에 적용될 수 있게 설계가 됐거든요.
음,
근데 더 주목할 점은요. 이 자료들이 시리 외 다른 영역으로 확장될 가능성까지 얘기한다는 겁니다.
아, 시리 말고도요?
네, 만약 테스트 결과가 괜찮으면 애플 웹 브라우저인 사파리나 아니면 통합 검색 도구 스포트라이트 있잖아요. 거기에도 제미니 기능이 들어갈 수 있다. 이런 분석이죠.
와, 홈 화면 스포트라이트에서 바로 제미니 수준의 검색이나 요약 기능을 쓸 수 있다면 이건 뭐 사용자 경험 차원이 달라지는 건데요.
그렇죠.
그냥 정보 검색 넘어서 거의 개인 비서처럼 쓸 수도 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이번 협력 논의가 가져올 수 있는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웹 검색 결과 질이 좋아지는 건 물론이고 자료에 따르면 뭐 새로운 시리나 검색 기능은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 동영상, 심지어 사용자의 그 실시간 위치 정보까지 이해해서 종합적인 답변을 줄 수 있게 될 거다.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여행 중에 찍은 사진 보여주면서 어, 이 근처에 이탈리안 레스토랑 괜찮은 데 좀 찾아줘. 이러면 사진 속 풍경이랑 지금 내 위치 이걸 동시에 파악해서 딱 맞는 답을 준다. 뭐 이런 건가요?
네, 훨씬 더 직관적이고 맥락을 잘 이해하는 상호작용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료들은 사용자의 그 개인 데이터 있잖아요. 이거랑 연동될 가능성까지 조심스럽게 제시하고 있어요.
개인 데이터요?
네, 뭐 일정이라든지 연락처, 사용 패턴 같은 걸 에이아이가 학습해서 정말 극도로 개인화된 경험을 제공할 수 있다. 이런 잠재력을 말하는 거죠.
와, 진짜 매력적인 그림이긴 한데 근데 바로 여기서 애플의 가장 큰 고민이 생길 것 같아요. 그 프라이버시 문제요.
아, 그렇죠.
애플은 사용자 데이터 보호를 거의 뭐 기업 철학의 핵심으로 삼아 왔는데 구글 AI 모델을 쓰면서 이 원칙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데이터 처리 과정에서 구글 서버로 정보가 넘어가면 애플이 약속한 프라이버시 보호는 어떻게 되는 건지.
아주 정확하고 중요한 지적입니다. 이 자료들도 당연히 그 점을 알고 있고요. 기술적으로 보면 뭐 기기 자체에서 처리하는 on-device 에이아이랑 클라우드 기반 처리를 섞거나 아니면 데이터 익명화 기술을 더 발전시키는 방법들이 있긴 할 텐데요.
네.
근데 구글 에이아이를 쓰면서 애플 수준의 그 강력한 프라이버시를 보장한다? 이건 상당한 기술적 또 정책적 과제입니다. 그래서 개인 데이터 연동은 현재로서는 뭐 사용자 경험 향상의 가능성 정도로 이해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실제 구현은 결국 프라이버시 문제를 어떻게 푸느냐에 달렸다고 봐야 합니다. 어쩌면 아주 제한적인 형태로 먼저 도입될 수도 있고요.
결국 이 협력이라는 게 기술 선택을 넘어서 애플이라는 기업의 정체성 그리고 전략 방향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셈이네요.
정확합니다. 이번 분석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 바로 애플의 전략적 유연성, 뭐 경우에 따라선 타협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애플은 오랫동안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아주 긴밀하게 엮는 닫힌 생태계, 그 월드 가든 전략으로 유명했잖아요.
네네.
이걸로 독자적인 사용자 경험이랑 강력한 브랜드 충성도를 만들어 왔죠. 모든 걸 자체적으로 통제하려는 경향이 아주 강했고요.
아이폰, 맥북, 애플워치 이런 것들이 서로 막힘없이 연동되는 경험, 그리고 다른 데보다 좀 안전하다는 인식, 이런 게 다 그 전략의 결과였죠. 근데 이 전략의 변화가 필요할 만큼 지금 AI 경쟁이 그렇게 치열하다는 증거일까요?
네, 자료들은 대체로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AI 기술, 특히 그 생성형 AI 분야 발전 속도가 너무 빨라서 아무리 애플이라도 모든 걸 최고 수준으로 자체 개발하기에는 좀 시간이나 자원이 부족할 수 있다. 이런 현실 인식이 깔려 있다는 분석입니다.
음,
그래서 AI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으려고 과거에는 정말 상상하기 어려웠던 경쟁사, 그것도 구글의 핵심 기술을 빌리는 선택까지 고려하게 됐다. 이런 거죠.
최고의 사용자 경험을 준다. 이 목표를 위해서 모든 걸 우리가 만든다. 이 원칙에서 한 발 물러설 수도 있다는 신호로 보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들은 이번 협력 논의를 단순 기술 제휴가 아니라 AI 시대에 살아남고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애플의 전략적 현실주의가 드러난 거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전략적 현실주의.
네, 이건 어쩌면 애플뿐 아니라 다른 빅테크 기업들한테도 시사하는 바가 클 수 있어요. 즉, 에이아이라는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는 과거의 성공 방식이나 자존심보다는 실질적인 경쟁력 확보가 더 중요해졌다. 뭐 이런 의미일 수 있겠죠.
아, 정말 흥미로운 관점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은 것 같은데요. 시리의 미래, 그리고 애플 에이아이의 궁극적인 방향은 어디로 갈까요? 이번 논의처럼 외부 기술을 적극적으로 가져다 쓰는 쪽으로 갈까요? 아니면 결국에는 자체 개발 역량을 키워서 독자 노선을 걸을까요? 자료들은 어떤 전망을 내놓고 있나요?
자료들은 뭐 양쪽 시나리오 모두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가던 그 결과는 애플에게도 그리고 시장 전체에도 큰 영향을 줄 겁니다. 만약 구글과의 협력이 본격화된다면 애플은 단기간에 시리 같은 자사 서비스의 AI 역량을 확 끌어올릴 수 있겠죠.
네, 사용자들은 바로 더 똑똑해진 시리를 느낄 수 있겠네요.
그렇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구글 에이아이에 대한 의존성이 높아지고 애플 생태계만의 그 차별성, 이게 좀 약해질 수 있다는 위험 부담이 따릅니다.
반대로 이번 논의가 결국 뭐 잘 안 되거나 단기적인 협력에 그치고 애플이 자체 AI 개발에 더 힘을 쏟는다면 어떨까요? 시간은 좀 더 걸리겠지만 애플 특유의 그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통합이나 프라이버시 강점, 이걸 잘 살린 AI 경험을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게 아마 애플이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시나리오일 수 있습니다. 자체 기술로 경쟁력을 확보하면 브랜드 정체성이나 생태계 통제력도 지키면서 차별화된 가치를 줄 수 있겠죠. 근데 문제는 역시 시간입니다.
아, 시간.
네. 경쟁사들이 이미 저만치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애플이 충분히 빠르게 따라잡거나 추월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한 의문이 남는 거죠. 만약 자체 개발이 시장 기대에 못 미치면 그리고 다시 외부 협력을 생각해야 할 수도 있고요.
이야, 정말 딜레마네요. 어떤 길을 가든 상당한 기회랑 위험이 같이 있는 상황이군요.
네.
결국 이 잠재적인 동맹 또는 뭐 경쟁적 협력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구체화될지, 그리고 이게 스마트폰을 넘어서 전체 AI 기술 생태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계속 지켜봐야 한다. 이게 이 자료들의 공통적인 결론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단순한 기술 협력을 넘어서 거대 플랫폼 기업들의 생존 전략과 미래 경쟁 구도를 엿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는 애플과 구글의 AI 협력 가능성이라는 정말 뜨거운 이슈를 다양한 자료를 통해 깊이 있게 분석해봤습니다. 시리가 가진 한계점부터 이걸 극복하려고 제미니 도입을 논의하는 배경과 기대 효과, 그리고 이게 애플의 그 폐쇄적 생태계나 프라이버시 전략에 던지는 복잡한 질문들까지 한번 짚어봤습니다.
네, 이 논의가 단순히 두 기업만의 문제가 아니라 기술 산업 전체와 또 우리 사용자 경험에 미칠 잠재적인 영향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소식이 여러분께 중요한 이유는요. 만약 이게 현실이 된다면 여러분이 매일 쓰시는 아이폰, 아이패드 같은 애플 기기랑 상호작용하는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똑똑해진 시리, 더 강력해진 검색 기능, 이거 일상생활의 편리성을 크게 높여줄 수 있거든요.
동시에 AI 기술의 중요성이 이렇게 커지면서 과거의 경쟁 구도가 어떻게 재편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기도 하고요.
뭐랄까 적과의 동침도 마다하지 않을 만큼 AI 역량 확보가 절실해졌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살펴본 것처럼 그 폐쇄적인 생태계의 대명사였던 애플마저 핵심 AI 기술에서 경쟁사와 협력을 고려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건 미래 기술 발전의 패러다임에 대해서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아, 흥미로우면서도 참 본질적인 질문이네요. 어쩌면 에이아이처럼 정말 고도의 기술력과 막대한 자본, 그리고 방대한 데이터가 필요한 분야에서는 이제 어떤 한 기업이 모든 걸 혼자서 완벽하게 해낼 수는 없다. 이런 현실을 받아들여야 하는 시점이 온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치열하게 경쟁하면서도 어떤 영역에서는 서로의 강점을 활용하는 그런 협력적 경쟁, coopetition이라고 하죠. 이게 뉴노멀이 되는 시대가 이미 시작된 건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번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